무서워.
밍님 진짜 사이코 같았다.
<clears throat> 너 너무 무서운 아이야.
무슨 무슨 의미죠? 저 사이코 저 <laughs> 조심해 누나.
덜덜덜. 어, 내가 미안해.
누나가 자꾸 그렇게 목소리 떨면
<laughs>
웃는 소리도 이쁘네.
이초홍 유튜브.
민기덕의 사이코 연기 들어보고 싶습니다.
사이코가 어딨죠? 어 뭐야 진짜.
<laughs> 찾아야죠 이제.
아, 아 찾아. 아, 아 오케이 오케이. 사이코는 또 찾기 어렵지 않죠.
<laughs>
사이코 대본?
예전에 뭐 하나 시켜봤었던 것 같은데 뭐더라? 내가 찾는 중.
어, 나 찾는 중. 아, 뭔가 있을 텐데. 사이코 하면 또 재밌는 거는 진짜 많거든요. 호소하면서 자기 범인이라 그랬다고요? 나는 범인이다. 너 그럴랄까? 아니, 지금은 그냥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.
그 막 내가 이거 쓴 거 이런 대사 했던 거 기억나나 봐봐.
대본? 음. 어. 어, 어, 음, 음, 어.
어, 이거 해본 적 있어?
이거 그때 한 거 아니야?
그지? 아니 이거 했었던 것 같은데 나 그 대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뭐지? 이거 근데 나 안 했을걸?
넌 안 했어?
나는 그거 했잖아. 그 잡아놓은 다음에 도끼로 뭐 찍어버리는 듯한 그 뭐 그거 했었는데.
어? 우리 방에서 저 대사 안다.
어, 뭐야?
무서워하다 반전되는 대사.
아, 아 맞아. 그 대사였어. 근데 나 그거 안 했어.
근데 그 대사가 없어.
어. <laughs> 그러면 어떻게 하죠?
<laughs>
아니, 아니 대사가 있어야지. 대사가 없는데 하라 그러는 거는. 아 내가 전에 이거 작가님한테 나 이거 따로 녹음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받은 적이 있어가지고.
응. 어, 찾았다.
어, 어디야?
이거 안 했다는 거지? 나 이거 너 버전 했던 거 들었던 거 같은데?
아니야. 이거 내가 안 하고 다른 사람이 했어. 아, 나 누구더라? 아닌가? 근데 나 저거 안 했어.
아니 그 목전남에서 안 하고 개인적으로 따로 했을걸?
어? 개인적으로?
응.
어, 내가 안 한 거 같은데?
맞아, 이거 했어.
아, 그래?
이거 어 이거 왠지 근데 너 걔 변태같이 잘할 것 같아.
<laughs> 아, 왜 뒤에 수식어가 변태가 붙는 거죠? 아, 네, 수식어가 변태가 붙는 거야?
<laughs>
뭔 대본인데?
<clears throat> 어, 너 걔 변태같이 잘할 것 같아.
아, 저거? <laughs> 아, 아, 기억났다. 이거 누나도 했었어, 그러면서.
그래, 이거 나도 했었어.
아, 맞아, 맞아. 아, 기억난다. 맞다. 했네, 했네. 딴 거 할까요?
어, 이거 해보세요, 그러면.
<laughs> 아!
<clears throat>
아, 이거 아까랑 다른 게 뭐야? 이거 야동이잖아!
아? 이게 왜 야동이야?
어, 이거 야동 아니야? 어머. 어, 너무 야하다.
이게 왜 야동이야?
이거 아까 그 노래 틀어주세요.
아, 이, 그, <laughs> 아까 그 노래에다 이거 한다고?
<laughs> 네. 아닌가? 조금, 조금 약간 이 맞는 부금이 없을까?
아, 해봐, 해봐, 해봐도 돼.
그냥 해볼까? 그냥 해볼까?
어차피 뭐 느낌에 따라 다른 거니까.
어. 오케이, 오케이. 음, 움직이지 마. 꽉 묶어놨는데 예쁜 손목에 상처라도 나면 어떡해.
하, 오늘은 너와 뭘 할까 곰곰이 생각해봤어. 어떻게 하면 더 황홀한 네 비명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? 온몸에 꽃처럼 멍을 들여볼까? 다신 내 곁에 벗어날 수 없게 발목을 부러뜨려볼까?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오늘은 네 예쁜 손톱을 뽑아보기로 했어. 어때, 죽이지? <laughs> 자, 그럼 지금부터 나랑 일부터 십까지 세는 거야. 아, 우리 자긴 손도 엄청 예쁘네. 뭐야, 울지 마. 어? 난 널 그냥 사랑하는 것뿐이야. 네가 자꾸 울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잖아.
오, 쉣! 뭐야?
그래? 음, <clears throat> 다 계산했습니다.
와.
부럽습니다. <laughs> 참나 이거. 아, 이거 대본 재밌네.
사이코 같지 않아?
아, 사이코가 제일 재밌어 진짜.
무서워.
밍님 진짜 사이코 같았다.
<clears throat> 너 너무 무서운 아이야.
무슨, 무슨 의미죠? 저 사이 <laughs> 조심해 누나.
덜덜덜. 어, 내가 미안해.
누나가 자꾸 그렇게 목소리 떨면
<laughs>
웃는 소리도 이쁘네.
목 졸라 죽여버릴 거라고.
진짜 죽여버리고 싶잖아.
<laughs> 목 졸라 죽여버릴 거라고.
<laughs> 이거 누나 한번 해줘.
미친놈, 미친놈. 아, 부끄럽네요 좀. 오. 아우씨, 나 이 사이코 이런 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는데.
어? 아, 움직이지 마. 꽉 묶어놨는데 예쁜 손목에 상처라도 나면 어떡해. 아, 오늘은 너랑 뭘 할까 곰곰이 생각해봤어. 어떻게 하면 더 황홀한 네 비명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? 아, 온몸에 꽃처럼 멍을 들여볼까? 아, 다신 내 곁에 벗어날 수 없게 발목을 부러뜨려볼까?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오늘은 네 예쁜 손톱들을 뽑아보기로 했어. <laughs> 어때? <laughs> 죽이지? <laughs> 자, 지금부터 나랑 일부터 십까지 세는 거야. 우리 자긴 손도 엄청 예쁘네.
뭐야? 어, 울지 마. 응? 난 널 사랑하는 것뿐이야. 네가 자꾸 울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잖아.
네.
날 묶어줘, 혼내줘, 때려줘, 너의 강아지로 길들여줘.
<laughs> 미친. <laughs> 펫이었던 거임 사실.
<laughs> 와, 개 잘 어울린다.
덜덜덜.
미쳤다.
와, 나 이런 거 되게 오랜만에 하는 듯.
아니, 잘 어울린다 근데 진짜.
<clears throat> 펫이 아니라 패야겠대.
이게 진
<laughs>
야! 무슨 소리야 임마! 펫이면 중성화 하냐고요? <laughs> 저기요, 저기요! 아 진짜 근데 연기하는 사람들이 제일 재밌어하는 게 사이코 단문이야.
아 근데 재밌긴 해 이런 거.
어 진짜 재밌긴 해.
뭔가 많을 텐데 나. 나 생각보다 되게 뭐 이상한 거 많거든.
그런 게 왜 있는 거야? <laughs> 왜 이상한 게 있는 거야?
어? 아 나 예전에 받았었던 거 있어.
어. 아.
제로한테. 제로가 예전에 단문을 보내줬던 게 있는데.
어 잠깐만. 제로님이 보낸 단문이라고?
응. 그래서 이상한 것도 되게 많아.
그러면 그러면 어 멀쩡하기 힘들 텐데.
멀쩡하지 않은 것들도 많아.
<laughs> 거기 어 막 그런 거 있었어. 나 옛날에 했던 거 중에 뭐야, "너 빨리 입안 깊숙이 넣어서 조금 더 깊숙이 넣어야지.
응. <clears throat>
아 뭐야, 하얀 게 흐르잖아. 양치할 때는 잘 헹구라니깐." 약간 이런 거 있었어.
쉣.
아 조심해야 돼 그래서.
맞아. 그런 거 근데 좀 많긴 해. 약간 이거 벌칙으로 쓰는 용도였어 가지고 원래.
어. 맞아, 맞아.
<laughs> 아이 씨발 이거 뭐야.
아 그러니까 나 좀 뭐야?
<laughs> 아니 맨 처음 말이 "나는 딸잡이다." 이건데 씨발.
뭐 <laughs>
뭐야 이거.
뭐야!
뭐 이런 게 있어.
아 무슨 대본을 가져온 거야?
아니 이거 그냥 메모장에 여러 개가 있는 건데?
아 진짜.
나는 딸잡이다.
<laughs>
난 오늘도 다리를 친다. 이렇게 돼 있는데. 뭐야 이거.